네, 생태 박물관 탐사학자 아, 이학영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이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은 어, 저 고려대학교 동기분이 이 관장님을 하신 어, 경력도 있는 것입니다. 아, 여기 어우, 공룡뼈가 보이네요. 이렇게 공룡뼈가 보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이 공룡 뭘까요? 근데 공룡 아, 뼈가 있죠. 이거는 아크로칸토사우루스라고 하네요. 아크로칸. 통상적으로는 티라노사우루스 이런 종류를 많이 하는데 아크로 어, 이런 종류 뮤지엄 샵입니다. 샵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 샵에 보니까 아이고, 어우, 오, 리얼 동물 가죽 가면이에요. 어휴, 이거 멍멍이가 되는 거예요. 만 이천 원짜리인데. 야, 이렇게 어, 어, 토끼 모양. 아, 이렇게 또 기념품들이 아주 이쁜 분들이 많아요. 아주 보니까. 아이고, 요거는 뭐, 아이고, 이 딱따구리, 오색 딱따구리에서부터 이렇게, 예, 박스에서부터 아주 엽서가 식물, 뭐, 공룡까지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유, 귀엽네요. 손대지 눈을 보라는데, 아이고, 이거 보세요. 공룡들 보세요. 아유, 아이들 오면 완전 뒤집어지겠습니다. 아이고, dino 풀백도 있네. 그죠? 예. 야, 공룡, 어휴, 폭신폭신하게 공룡 기념품들이 많아요. 아이고. 야, 여기도 보니까, 이건 유료네요.
가자, 아유라.
예.
가자.
야, 이게 정밀하네요, 저기.
아니, 뭐 살 게 별로 없어. 가자.
예, 장수풍뎅이 모양에서부터.
다음번에 사줄게.
예. 음, 음.
다음, 아니, 뭘 사, 뭘 살 게 있어. 엄마한테 얘기해.
야, 어우, 가오리, 가오리네, 가오리. 야, 분홍 가오리. 거북이에서부터, 니모에서부터 다 있네요. 어우, 많아요, 거의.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삼 학 년 전에 신비를 깨우다. 와, 되게 많아요. 자, 우리는 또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아, 로봇이 이렇게 또 안내를 해주고, 자연사 박물관에 이렇게 위치를 안내하는 로봇이 있어요. <laughs> 애기가 쪽쪽 따라가고요. <laughs> 신기한 듯이 따라가고 있네요. 플라스틱 많아요. 자, 여기 한번 여러분 인간과 자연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Entrance. <clears throat> 자, ecosystem, 생태계는 무엇인가? 생명 그리고 환경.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우리가 보면 어류에서부터 절지동물, 아, 조류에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생태 피라미드, 야, 생태 피라미드에 대해서 이렇게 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태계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예, 안내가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아이들이 현장에서 실습을 아, 바로 하면 바로, 음, 바로 하면 바로 나오네요. 예. 아, 물속에서는 이제 그 원, 고생대에 어류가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포유류가 이제 있고요. 어, 곤충류 이런 것이 나타나는 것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보여주고 있네요. 음. 거대한 생태계, 생물 붕괴. 야, 이게, 음. 음. 어우, 여기 생물 붕괴. 아, 요거는 여기 원래 있던 것이 아닙니다. 요거는 아이가, 어떤 아이가 이렇게 떨어뜨린 것 같아요. 사막에서. 예. 예, 예. 열대 우리. 예. 예, 이렇게. 자, 또 여기 보면 생태계 균형에서 이렇게 해서 색칠하게 되어 있네요. 사슴에서부터. 예, 이렇게 해서 색칠하게 되어 있고. 와, 여기는 지금 보면, 그죠? 어류에 대해서 쭉 나왔어요. 자, 이 어류에 대해서 나왔는데, 제가 좀, 어, 여기다가 힘을 놔둬보고, 어. 아, 버들개, 예, 동해안 쪽으로 흐르는 하천에 살고 있는 버들개. 그 다음 몰개. 아, 몰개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긴몰개, 뭐 점몰개가 많은데요. 네, 몰개. 한국 특산종 몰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줄몰개, 줄몰개 있어요. 그 다음에 쉬리, 예, 쉬리, 예, 쉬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 댕경모치인데, 댕경모치가 좀 덩치가 크네요. 통상적으로 적어서 덩치가. 예, 댕경모치가 있어요. 이것도 한국 특산종, 어, 쇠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중고기, 그 다음에 어, 참중고기는 빠졌네요. 중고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아, 참마자, 그 다음에 예, 꺽지, 예, 꺽지가 있고요. 육십삼 가지 모래무지. 아, 자세가 다 좋아요. 모래무지 보세요. 예, 예, 그 다음에 이 끄리, 입이 피라미하고 비슷, 그 모양이 비슷한데도, 아, 끄리는 입 주둥이가 완전히 휘어져 있어요. 그래서 표가 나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눈물개. 아, 눈물개 보기 힘들어요, 요즘에. 저기 낙하함 부여 가면은 그 선착장에 눈물개가 강냉이를 받아먹으려면 많이 모여 있습니다. 한강하고 금강, 아, 임진강 이런 수계에 있는데, 예, 한강 수계는 좀 많이 보이지가 않죠. 눈물개. 점프력에 굉장히 강한 친구입니다. 자, 어류를 뒤쪽으로 하고 보면은 물속에도 여러 생태계가 있어요. 이렇게 있죠. 지구를 둘러싼 물은 이렇게 여러 퍼센테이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산호초 생태계, 해양 생태계, 예, 예, 아, 이거 해설사가 있어요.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야지 영양분을 섭취하는 거잖아요. 식물은 스스로 어, 영양분을 만들어내는 생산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식물은 어떻게 진화를 했을까?
생산자.
자, 식물을 어, 진화 과정을 보려면은 분류를 해야 되는데, 관다발이 있느냐, 관다발이 없느냐. 어, 봤는데 관다발이 뭔지 모르겠어. 자, 분명히 생물 시간에 배웠는데 관다발이 뭐죠? 관다발은 쉽게 말하면 물과 양분의 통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과 양분의 통로가 있는 거는 관다발이 있다, 관다발이 없다 이렇게 나눈 거고요. 물과 양분의 통로가 없으니까 관다발이 없는 이끼식물, 석재식물이라고 하는데요. 이끼식물은 물을 떠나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키도 클 수가 없습니다. 관다발이 없으면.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물가에서 다닥다닥다닥 붙어가지고 물을 떠나서 살 수 없고 키도 많이 안 크거든요. 그래서 이끼식물은 관다발이 없는 석재식물로 보면 되고요. 네, 이제 관다발이 있는데 양치식물이다. 그러면은 관다발이 있으니까 키도 좀 클 수 있고 물을 떠나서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고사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화하는 게 종자식물로 진화를 하는데, 종자가 겉씨식물이냐 속씨식물이냐 이렇게 나눕니다.
우산 있고요.
겉씨식물, 속씨식물이 뭐냐면은 씨가 씨방 속에 들어있는 거를 속씨식물이라 하고, 씨가 씨방이 없어서 그 씨 자체가 바깥으로 드러나 있는 거를 겉씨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겉씨식물의 대표적인 게 메타세쿼이아 그리고 은행나무거든요. 그래서 거시, 어, 이 메타세쿼이아는 참 재미있는 식물인데요. 예, 요거 무슨 사람의 입술이랑 닮았죠? 그래서 요걸로 팔찌도 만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겉씨식물 대표적인 게 은행나무와 메타세쿼이아 봤고요. 속씨식물은 씨가 씨방 속에 들어있는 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문제를 내는 의도를 파악하면 정답은 쉽게 파악이 될 텐데, 딸기는 씨가 과육 밖에 있죠. 딸기는 겉씨식물일까요? 속씨식물일까요? 겉씨식물은 아까 설명해 줬어요. 씨가 다 종자식물에는 다 씨가 있거든요. 씨가 자기 씨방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도 방이 있죠. 우리 친구가 방이 없어가지고 어, 자기 씨가 그냥 밖에 다 드러나 있는 거를 겉씨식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딸기는 속씨식물이에요. 자, 씨가 과육 밖에 붙어 있을 뿐이지 그 씨는 씨방 속에 들어있는 속씨식물입니다. 딸기는. 자, 여기서 이제 재미있는 식물 질빵. 속에 씨가 있는 게 아니고 씨가 씨방 속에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제 사위 질빵이라고 보셨죠? 아버님들 질빵이 뭐예요? 질빵. 짐 질 때, 또 지게 질 때 어깨 이렇게 짐을 쉽게 지기 위해서 어깨 걸치는 걸 질빵이라고 하잖아요. 자, 이게 질빵으로 쓰기가 좋나요? 힘이 있어 보이나요? 약해 보이나요? 질빵으로 쓰는 식물로.
좀 있어 보세요. 넘어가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이거 그냥 손으로 톡 띄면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위 사랑하는 장모님이라고 이제 사위가 처갓집에 놀러를 갔는데요. 그 장모님이 사위가 너무 예뻤나 봐요. 그럼 다 우리 딸한테 잘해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사위한테 짐을 많이 못 지게 하려고 이 사위 질빵 풀로 질빵을 만들어가지고 짐을 지게 했대요. 아주 조금만 지라는 거예요. 꼬챙이 하나만 줘도 쓰러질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사위 질빵이고요. 자, 이제 어머님들 한번 봐주세요. 여기 며느리 비시기가 있어요. 옛날에는 휴지가